3월 3일. 뭔지 몰라도 통과한 것 같다. 가채점을 한 결과는 나쁘지 않다. 이대로 합격한다면은 원래 계획한 이것저것 그거 그대로 가면 될 것이다. 합격을 하면은 기적이라 했는데, 기적은 일어나야 한다. 실제적으로 합격 발표일은 3월 6일이다. 주말 동안 시험을 못 쳤다는 등 불맨소리를 하던 같은 방의 동기도 가채점 후에는 기분이 좋다. 여러모로 임시이기는 하지만 합격의 기쁨을 나누는 것으로 소소한 행복을 얻고 있다. 3월 4일. 합격이 어느 정도 확정이 되었다면 다음 공부지. 1년 안에 얻어야 하는 자격증과 통과해야 하는 시험은 항상 많다. 적어도 3급 면장을 통과했다는 마음으로 긍정적이고 복잡하지 않고 깨끗한 마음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것을 위안점으로 삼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듯 대한민국에서 의무교육을 했다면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했을 것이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공부를 하는 친구들도 있었겠지만 나의 경우는 별다른 목적 없이 내가 좋아하는 것만 공부하던 녀석이었다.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 사회에 나가서 시를 읽고 작가의 생각을 말하라는 경우는 없지 않은가? 그렇기 때문에 난 내가 좋아하는 과목만 공부했고 나머지는 버리는 그런 녀석이었다. 당연하지만 수능은 쪽박을 쳤고 대학은 뭐 그럭저럭한 대학에 들어갔다. 그랬던 중고등학교 때와 비교하면은 지금은 나에게 도움이 되고 바로 실무에서 사용해야 한다는 목적을 가진 공부를 한다는 것은 좋은 동기부여가 된다. 그저 성적을 받기 위한 대학에 들어간다는 추상적인 목적이 아닌 나의 미래를 위한 공부라고 한다면 공부하는 것도 그리 어렵지는 않다.